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류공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커뮤니티에도 미리 공지를 올렸던 류공현배 GONG 작업 목록 대회 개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개최를 하게 된 이유는 예전 GTA5에서 제가 여러 번 했었던 작업 목록 대회를 다시 한번 PC에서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대회 진행 맵은 레이스 1개, 데스매치 1개 맵으로 진행되며 1등은 상금으로 문화상품권 1만원 코드를 드립니다. 이제 하게 될 맵부터 소개시켜드리자면 첫 번째는 레이스 맵에서 하는 철인 3종 경기입니다. 시작부터 자전거를 타고 시작하며 중간에 수영을 하고 마지막엔 달리기로 산 정상을 찍으면 끝이 나는 형식입니다. 두 번째는 데스매치에서 하는 공항주차장 대난투입니다. 공항주차장 옥상에서만 진행하며 무기는 오직 assault shotgun만을 이용한 맵입니다. 대회는 다가오는 5월 18일 토요일 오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진행됩니다. 대회 참가 가능 인원은 8명, 추가적으로 참가를 하게 되면 데스매치 맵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댓글에 적혀있는 참가 신청 디스코드 서버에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